안녕하세요. 경영기획팀 임장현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영기획팀 차지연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저희 팀에서는 매주 이슈 보고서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사회적인 이슈 또는 개인이 관심 있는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우리 사업과도 또한 연결 지을 수 있을지도 같이 고민하면서 팀 내에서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을 직원분들과도 함께 공유하고자 오늘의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돌아가면서 각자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토픽을 가지고 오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기후변화에 대해서 한 선생님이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기후변화, 나와 있듯이 현재 기후변화와 이상기온 현상은 예측 불가한 수준으로 더욱더 악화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일어난다. 북극 생명 멸종 위기가 일어난다든지, 이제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상승한다든지, 혹은 이제 기상이변으로 인한 재해. 그래서 지구 한쪽에서는 물이 없어가지고 막 이제 말라 죽는데 한쪽에서는 너무나 많은 이제 막 비나 홍수가 일어나서 재해가 일어난다든지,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러 가지 재해로 인한 사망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왜 일어나는가와 관련해서는 대부분의 이제 이런 것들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제 탄소 배출의 증가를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이제 저희 직원분들 중에서도 일부러 막 전기차나 이런 것들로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한 노력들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탄소 배출이 점점 많아짐에 따라서 이런 기후변화가 온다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각국의 어떤 기상학자라든지 해양학자분들, 그 다음에 빙하 전문가, 경제학자분들, 이렇게 한 3,000명 정도의 전문가로 구성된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에서 이제 보고서를 계속 발간을 하는데, 지난 2014년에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21세기 기후변화의 가속화 전망을 제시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게 보면은 이제 21세기 말에 지구 평균 기온이 3.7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게 1도만 올라가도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데 3.7도나 올라간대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우리나라의 기온은 최대 6도까지 상승을 한다고 해요. 근데 이전에 저도 이 뉴스를 봤는데 그 우리나라의 그 침엽수보다는 활엽수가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 말인즉슨 우리나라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뜻인데, 거기서 그 보고서에서 나오듯이 이제 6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2080년에서 2100년까지는 보면 해수면이 63cm 상승해가지고 전 세계 이제 주거 가능 면적의 5%가 침수가 된다라고 해요. 저도 이제 뭐 뉴스인가 책에서 봤는데, 돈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해안가에다가 집을 많이 사서 해안가의 집값이 엄청 높았는데, 최근에는 이런 고산지대 쪽에 집값이 많이 올라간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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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속에. 음,
그게 이제 이런 거하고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기후변화를 위한 어떤 저희 나름의 노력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죠.
음, 음.
많은 사람들이 또 하고 있고, 실제 또 차지현 선생님도 했었죠?
네.
그런 거.
네, 네. 저도 환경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데, 요즘 MZ 세대에서도 환경에 대한 건 되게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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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비를 할 때에도 조금 더 친환경적인 브랜드들에게 이제 착한 소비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작년에는 아름드리 키움센터 친구들하고 플로깅 캠페인을 같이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쓰레기를 주스면서 이제 산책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최근 이제 환경의 트렌드로 조금 떠오르면서 이러한 실천을 하는 것들이 개인에게도 또한 저희 태화 기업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음, 음, 음. 네, 역시 의식 있는 또 지연차 사회복지사 선생님이셔가지고 그런 일들이 이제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음,
지금 뭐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자는 건 뭐 예전부터 있었고, 그다음에 텀블러랑 에코백이 환경을 위해서 필요한데 이걸 또 너무 많이 사면 또 오히려 환경을 파괴하게 되는 일들이다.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페트병을 버릴 때 겉에 필름을 꼭 분리해서 버려야 된다.
음, 음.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있고요. 뭐 복지관 내에서 작년에 이제 키움센터에서도 캠페인을 했었죠.
네,
그 뭐였죠, 그게?
네. 쓸줌런이라고요.
쓸줌런.
아이들이 붙인 이름이에요.
쓸고 쓰레기.
쓰레기를 주스면서 이제 러닝.
아, 그 이제 플로깅 캠페인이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런 식의 캠페인을 또 했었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뭐 플라스틱 용기를 다양하게 좀 바꿔서 어떻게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하나요?
음,
그런 걸?
플라스틱 용기를 이제 바꾸는 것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일회용품을 최대한 안 쓰는 걸로 많이 하고 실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비닐 랩 같은 것도 이제 사용하는 대신에 밀랍 랩을 뭐 사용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인스타그램에 이제 인증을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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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리고 좀 포장 음식도 이제 가져갈 때 거기서 주는 일회용 용품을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릇을 가지고 가서 받아오는, 그러면 일회용품이 줄어드니까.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최근에 코로나가 이제 작년에 계속 올해까지도 있으면서 배달을 많이 시켰잖아요. 그러면서 일회용품이 엄청나게 나왔다고 하는데, 요런 부분들 또 번거롭지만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음, 맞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나 하나쯤이야 이런 생각들.
음,
다들 이제 나 하나쯤이야 하면서 이게 쓰레기가 쌓인 거니까 그런 생각들을 좀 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을 저희 팀 내 이슈 보고서 나눌 때 했었죠.
음.
실제 사례들, 아까 이제 키움센터 사례도 얘기했지만 한 두 가지 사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제가 사진으로 봤던 것 같은데 어떤 한 뭐 이렇게 캠페인 형태로 스팸,
스팸. 네, 스팸의 그 노란 뚜껑이 꼭 필요하지 않은데, 그거를 이제 선물용으로 포장을 하면서, 예, 예.
아, 그렇지. 이제 과대 포장되잖아. 맞아.
그래서 그 스팸 뚜껑을 노란색을 모아가지고 그 기업에 보내는 그런 캠페인들을 시민들이 먼저 이제 시작했던 사례가 있었죠.
아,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찍어가지고 올리기도 하고, 실제 마트에서 과일이나 이런 거 과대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마트에다 오히려 그냥 다 쌓아놓고 오는, 그래서 그걸 사진 찍고 과대 포장하지 말자라고 마트 측에 오히려 이야기하는, 사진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사례들도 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이 포장이라는 게 물론 그 제품을 아름답게 예쁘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 최근에 어떤 트렌드를 생각했을 때는 또 그런 부분들 좀 내려놓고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음. 네.
요 엔요는 뭐죠? 엔요.
엔요도 이제 시민들이 먼저 제안을 한 건데 엔요 요구르트에 이제 일회용 빨대가 원래는 붙여서 이제 유통이 되었었는데 그 빨대가 굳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엔요에서 이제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러한 반응을 해서 빨대가 없이 지금은 출시가 되고 있다는 사례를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건 오히려 시민이 좀 제안을 해가지고 이제 빨대 없이 또 진행되는 상품 판매 사례를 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저희들이 기후변화를 늦추던지 이걸 없앨 수도 있나요, 이게?
음.
기후변화가 안 오게? 그건 나 잘 모르겠다.
<laughs> 네.
네, 하여튼 최대한으로 저희가 늦추는 거죠, 이거를.
네. 음,
100년 뒤에 될 거 200년까지 늘려본다.
음,
이거는 단순히 우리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 이후 세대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어떤 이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두 번째 토픽은 저희가 기부 문화였어요. 그죠? 기부 문화. 태화만의 기부 문화를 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상상해보자 라는 거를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었죠.
음.
이거는 누가 준비했는지 딱 주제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부 문화라는 게 참 단어는 쉽지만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하면 또 좋은 기부 문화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떤 게 좀 좋은 기부 문화인 것 같아요?
쉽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기부 문화인 것 같아요.
그쵸. 쉽게 할 수 있는 게 저도 좀 우리에 밀접하게 돼 있고 최근에 좀 사람들의 어떤 의식하고도 좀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기부 문화라는 게 좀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기부자들이 하는 생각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나의 돈으로 무엇을 내가 하고 있는가, 혹은 나의 돈으로 타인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으로 좀 변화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떤 내 기부 후원금으로 운영비나 인건비 명목으로 잘 사용했는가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후원금으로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어떤 사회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를 좀 더 근본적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 돈으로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반영한 어떤 기부 문화, 후원 상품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요 주제를 저희 팀 내에서 다루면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자기 기부 활동을 통해서 사회적인 어떤 의미들을 찾아 나가는 그런 게 중요하게, 그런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고요.
음.
그래서 이제 나온 것들이 뭐 착한 소비라는 단어도 나온 것 같고, 혹시 뭐 착한 소비의 사례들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을까요?
네, 네.
착한 소비.
어, 항상 저는 제품을 살 때 그 뭐 동물복지 이런 제품이나 아니면 친환경 제품을 구입을 하려고 하고 그 기업에서 이 제품을 판매해서 그 수익금을 또한 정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렇게 기부에 생각이 있는 기업인지를 공부를 해서 거기에 소비를 하는 걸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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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네요.
네.
네. 의식 있는 지연차. <laughs> 그게 이제 요런 그 여기서 나오는 뭐랄까 벤처기업 내지는 이제 비영리 기업일 것 같은데, 예비적 사회기업 비유니크에서 브랜딩을 했는데 Link and Life Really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이거는 이제 천안 남산마을의 은퇴 어르신들에게 이제 일자리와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거기에서 나온 결과물들을 이제 사회에 판매를 하는 거죠.
음,
그럼 그 판매한 사람들은 이 기업이 어떤 곳인지, 그렇죠.
알고.
이거를 누가 만들었는지를 알고 의식 있는 소비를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게 좀 이제 차지현 선생님이 얘기한 내용들이랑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 발달장애인 문제를 해결하는 소셜벤처 기업 동구밭 팩토리. 여기에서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그 팀워크가 굉장히 좋은가 봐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액상 제품보다 나은 고체 화장품을 제조해서 판매해가지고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공존하는 튼튼한 사회를 만들고자 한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하는데, 차지현 선생님 이 제품 써보셨다고 하셨죠?
음, 음, 음. 네. 음, 음. 네, 여기에서 이 액상 제품, 뭐 예를 들면 세제나 샴푸나 이런 것들을 고체로 이제 샴푸 바처럼 이제 나오는 형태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게 의미도 있고 또한 제품도 이제 좋기 때문에 예, 사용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알게 된 거는 이 저희가 팬클럽, 아이돌 팬클럽을 이제 가입을 하면 <laughs> 이제 거기에서 팬클럽 가입비를 이제 내잖아요.
아, 심지어 제품도 좋아. 어떤 아이들? <laughs>
그러면 키트가 와요. 그 해마다 키트가 오는데 아이유 팬클럽에서 팬클럽을 가입하면 오는 그 팬클럽 키트에 이 동구밭의 샴푸바가 포함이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또 동구밭이 뭔지 찾아보고 거기가 어떤 데인지 확인도 해보고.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도 이제 뭐 물품이나 홍보 물품을 구성을 할 때도 이런 의식을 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이야기하면서 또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어떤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우리도 나름의 좀 하나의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한 게 이제 그거였죠.
음,
무인 판매대.
네.
그래서 지역사회 내에 있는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의미 있게 기부받은 물건을 복지관 내에서 무인으로 한번 판매해보자 라는 게 이제 저희의 이때 나왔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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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세요? 무인 판매대?
좋습니다. 네.
저도 좋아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다음 걸로 넘어갈까요?
네.
네. 세 번째는 이제 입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 입양. 참, 마음 한켠이 또 이렇게 먹먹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음,
무거워지는 그런 주제이기도 한데, 이제 입양이 사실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룰 수도 있지만, 특히 이제 여기서 이 시간에 저희 팀 내에서 좀 나눴던 거는 이제 뭐랄까, 자녀의 친생 부모를 알 권리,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 특히 이제 미혼모의 경우에 아이를 낳으면 뉴스에도 많이 나오지만 그냥 유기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왜 그럴까를 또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런데 그런 어떤 뭐랄까 어려움들이 있어서 이 주사랑 공동체 교회 이종락 목사님이 만드신 그 베이비박스가 또 생겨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키울 수 없는 아이를 죽이지 말고 유기하지 말고 겨울에 쓰레기통에다 넣지 말고 이 베이비박스에 넣어놔라 라고 해서 관악구에다가 주사랑 공동체 그 앞에다가 이렇게 베이비박스를 만들어 놨죠.
음,
그래서 거기에다가 놓고 가면은 잘 키우겠다라는 취지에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 베이비박스가 있는데, 그런 어떤 의미 있는 일들도 이 안에서 일어나기도 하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눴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베이비박스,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아기 피난소라는 그런 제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만약에 이제 전면적으로 합법화가 될 경우에 자녀의 어떤 친생 부모를 또 알 수 있는, 알기 원하는 아이들, 그 자녀들이 있을 텐데 그걸 또 침해할 수 있는 그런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익명 출산제도의 도입이 자녀의 원가정에서 양육받을 수 있는 권리를 좀 형해화시킬 수 있는 어떤 부분들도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들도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참 한편으로는 모의 사생활에 대한 비밀 보장이 또 필요하니까, 그래서 아이를 낳으면 무조건적으로 호적에다가 올려야지만 이 아이가 이제 제대로 사회적 어떤 보호를 받으면서 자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소위 말하는 고아로서 제대로 된 양육을 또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자랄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이걸 꼭 이제 이게 호적에다 올려야지만 뭔가 된다고 하니까 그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모의 사생활에 대한 비밀 보장, 그 다음에 아동, 반대쪽에서는 아동의 권리를 잘 조화롭게 이렇게 좀 이룰 수 있는 방식의 제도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을 저희 팀 내부적으로는 좀 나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좀 어렵지만 꼭 필요한 주제를 저희들이 다뤘던 것 같고요. 네, 네 번째는 뭐죠?
메타버스
네. 아, 메타버스. 네.
나왔습니다.
메타버스. 저 요즘에 이제 이 메타버스에 저는 요거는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좀 꽂혀 있는 주제예요.
<laughs>
저도 몰랐는데 이거 너무 계속 이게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네. 네.
이게 모르겠어요. 현실을 탈피하고 싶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메타버스는 여기 나와 있듯이 메타라는 어떤 초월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유니버스라는 세계 혹은 우주의 합성어로 해서 메타버스라고 하는데 3차원 가상세계를 뜻해요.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는 이제 정치, 경제, 문화의 전반적인 측면에서 현실이랑 비현실 모두 공존할 수 있는 생활형 혹은 게임형 가상세계라는 의미로 다양하게 많이 최근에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메타버스 혹시 얘기 들어보셨죠?
네, 관련된 영화를 제가 본 적이 있어서,
음, 음, 레디 플레이어 원 그거 말씀하시는 거.
네, 네, 네. 그거 봤었어요. 그 처음에 그 영화가 나온 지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그거 나왔을 때는 완전 그냥 게임 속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만지면 느낄 수 있는 게 현실 세계가 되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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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도 이제 그 영화를 굉장히 좀 인상 깊게 봤었고, 그때 당시에도 저도 이제 메타버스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생소해서, 저거는 정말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아주 미래에 되거나 안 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드는 생각은 이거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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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제 메타버스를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 바이러스 시대를 작년에 저희가 엄청나게 겪었잖아요.
음, 네, 네.
그걸 하면서 아 정말 이 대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바이러스라는 어떤 요인이 들어가게 되면 어려워지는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줌 클라우드를 저희가 이용을 하면서도 한계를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실제 만나는 것처럼 느낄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나온 게 이 메타버스였거든요.
음, 음,
이 메타버스라고 할 때 기본적으로 제가 처음에 찾았을 때는 VR을 쓰고 그 VR이 인터넷에 연결이 돼서 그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를 하는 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실은 지금 우리가 여기 있고 가상은 이제 그 VR 쓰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현실과 가상 세계의 연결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그다음에 뭐 경제 활동, 그다음에 다양한 방면의 어떤 변화들이 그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영상이나 책 등을 통해서 좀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 이제 레디 플레이어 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영화처럼 그렇게 지금 현실 세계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저희들이 그 예전에 이제
네.
제 연배들 아마 차지현 선생님 아실려나 모르겠는데 싸이월드에서 보면은 그게 이제 메타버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주 시초가 되는 그런 게 아니었나.
아, 알죠. 중학생 때. 어,
그 가상의 공간에서 이제 서로 네트워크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싸이월드라든지 이게 이제 최근에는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의 공간에서 다양한 어떤 네트워크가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저희 영상 같이 봤던 거 보면은 그 누구죠? 그 저기 방탄소년단도 그 안에서 처음으로 뮤직비디오 보셨어요, 그거?
네. 뮤직비디오로. 예.
아, 봤어요?
그걸 직접 본 건 아니고, 나중에.
나중에 포트나이트에서 그 게임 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사람들이 그 게이머들이 많이 모이는 해변가가 있는데, 게임 공간 안에서 해변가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저기 자꾸 동방신기가 생각나.
음, 음, 아니요.
방탄소년단. <laughs> 방탄소년단이 이제 거기서 처음으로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동물의 숲이라는 그 게임 아시죠?
음, 알죠, 알죠.
그 닌텐도 동물의 숲도 그 안에서 다양한 또 뭐 게임 자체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네트워크도 일어나는데, 그 이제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 대통령이 그 안에서 대선 유세를 또 했다고 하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뭐 그리고 그거 외에도 이제 뭐 네이버에서도 제페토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그 안에서 이런 메타버스의 그 안에서도 뭐 네트워크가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게임이요. 음, 맞아요.
그리고 페이스북의 호라이즌이라는 것도 그 안에서 뭔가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그건 처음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어떤 그런 메타버스의 근간이 되는 그런 어떤 네트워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약간의 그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는 그냥 그거는 게임이고 메타버스는 메타버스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메타버스는 무한의 세계 플러스 현실과 동일한 어떤 세계, 그러니까 현실과 연결되는 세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예를 들면 조 바이든 대통령이 현실 세계에서 대통령 유세를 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메타버스 안에서도 할 수 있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무슨 게임이었더라? 똑같은 포트나이트, 마인크래프트.
음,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 안에서도 그 작년에 UC 버클리 대학이 졸업식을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그 마인크래프트 공간 안에서 그 졸업식을 했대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총장님이 또 들어와가지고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학생들도 다 모여가지고 총장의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에 전통이 모자를 날리는 전통이 있는데 그것까지 똑같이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했다고 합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변화들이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사회문화적 활동을 통해서 경제적인 활동이 가능해야 된다고 합니다.
음, 음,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보면은 거기 안에서 이제 다른 친구랑 만나서 산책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다양한 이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게임인데 그 게임 안에 게임을 또 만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친구들이랑 산책을 하다가 그 게임 안에 게임으로 접속을 해서 하면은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게 아주 대박을 쳤다라는 거죠.
음,
그 게임이 그 로블록스 안에 한 500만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엄청나게 많이 하는 게 100만 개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 개발자들이 그 로블록스 안에서 게임을 또 개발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출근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출근 여기로 하잖아. 근데 게임 개발자들은 로블록스 안으로 출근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안에서 게임을 개발을 하는 거예요.
음,
개발해서 게임을 게임 안에서 게임을 만들어서 다른 접속자들한테 공개를 하는 거죠.
음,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그러니까는 VR이 단순히 이걸 쓰는 것까지만 개발이 된 게 아니라 우리가 슈트를 입는 거죠. 슈트를 입어서 이 촉감을 느낄 수 있고 아픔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슈트까지도 개발이 됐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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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걸 쓰고 VR을 쓰고 그 슈트를 입고 이 메타버스 그 공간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른 사람이 악수하는 게 다 느껴지고 만져지는 게 느껴지고 터치는 게 때리는 게 느껴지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느껴지는, 그 개발이 되면 냄새까지 다 되게 이미 극장에서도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4D 체험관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됐다라는 거죠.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우리도 뭐 지금 당장도 기술적인 부분들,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이 갖춰지면 할 수 있겠지만 가상의 복지관을 이 메타버스 안에다 만들어서 그쪽 안으로 출근을 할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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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당사자들도 메타버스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이 메타버스라는 게 그 미국의 그 실리콘밸리에서는 제2의 인터넷이 될 것이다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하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 메타버스가 정말 지금 인터넷 접속하듯이 그렇게 상용화가 되면 사람들이 다 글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면 그 안으로 들어와서 저희도 그쪽으로 출근을 해서 가상의 복지관에서 당사자를 만나서 상담도 하고 프로그램도 하고 뭔가 체육 활동도 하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 안에서.
그쵸.
그게 현실 세계랑 이어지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그 안에서 경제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되면은 이 메타버스가 정말 상용화가 되면 소위 말하는 그 가상화폐 역시도 굉장히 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
음, 음,
페이스북이 리브로라는 가상화폐를 만들고 있는데 이미 만들었죠.
음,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세계가 굉장히 많이 변했다, 변하고 있고 앞으로도 변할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이 메타버스라는 주제를 좀 다루고 생각해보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저희들이 또 이 시간에 봤던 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였죠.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진 일이었는데 VR을 쓰고 죽은 자기 딸을 만나는 거야. 그래서 자기 딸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런 영상을 저희가 또 봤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복지센터라든지 이런 당사자분들, 특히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사별한 가족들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그게 한으로 맺힌 분들이 많은데, 이 메타버스라는 공간을 통해서 그런 어떤 마음의 응어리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어떤 도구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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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 메타버스까지 저희가 다뤄봤어요.
네.
그래서 총 4가지 주제를 함께 다뤄봤는데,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생각들이 드는지, 어떤 아이디어들이 또 떠오르셨는지 궁금합니다. 때문에 댓글창에다가 영상을 보시고 드는 생각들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이후에 또 이슈 보고서를 만들어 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을 잘 봐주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